휴가철을 맞아 여행 가는 분들 많으시죠? 또 자가용에는 내비게이션 하나씩 가지고 떠나실 텐데요. 요즘에는 차량에 이 내비게이션 말고도 하나가 더 추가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바로 블랙박스죠. 크고 작은 교통사고의 증거를 남겨주는 유용한 블랙박스. 하지만 최근 소비자원이 실시한 품질 테스트 결과는 어떨까요? 이 소식으로 한 주간의 주요 뉴스 시작합니다. 차량용 블랙박스가 제품마다 품질에 큰 차이가 있는 것으로 한국소비자원의 조사 결과 나타났습니다. 시중에 유통 중인 일 채널 차량용 블랙박스 열네 개 제품을 대상으로 시험한 결과 일부 제품은 밤중에 차선과 주위 차량 식별을 거의 할 수 없는 수준이었다고 발표했는데요. 삼, 사 미터 거리에서도 번호판 식별이 힘든 제품부터 시야각도 제품별로 최대 두 배까지 차이를 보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국내 업계의 태블릿 피씨 출시 경쟁이 시작됐습니다. 먼저 삼성전자가 전자책 단말기 사업을 접고 태블릿 제품 개발에 주력하겠다고 밝히고 다음 달 말 가칭 갤럭시 탭이라는 태블릿 피씨를 출시할 예정입니다. 케이티도 안드로이드 오에스를 탑재해 자체 개발한 태블릿 피씨를 출시한다는 소식인데요. 엘지전자와 팬택도 비슷한 시기에 출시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싸이월드와 네이트가 개인정보 수집 정책 개정을 공지했다가 논란이 일자 급히 방침을 철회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맥 주소와 컴퓨터 이름을 추가로 수집한다고 공지했다가 너무 과도한 정보 수집이라는 항의와 이에 반발한 회원들의 탈퇴가 이어진 건데요. 에스케이커뮤니케이션즈는 이에 대해 메신저 피싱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었다고 설명한 뒤 개정을 철회한다고 밝혔습니다. 인터넷 아이피 주소가 올해 안에 고갈될 수 있다는 주장이 나왔다고 씨엔엔 방송이 보도했습니다. 아이피란 인터넷 연결기기 고유의 식별 주소로 현재 쓰이고 있는 아이피브이포 방식으로 만들 수 있는 약 사십삼억 개의 주소 중 사십억 개 이상이 이미 사용된 상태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휘거나 접을 수 있는 유기메모리 소자가 국민대학교의 한 연구진에 의해 개발됐습니다. 이 소자는 최장 일 년까지 저장한 정보를 잃지 않으며 차세대 전자제품에 다양하게 쓰일 수 있다고 연구진은 전했습니다. 전원이 필요 없는 무선 키보드를 카이스트의 한 연구팀이 개발했습니다. 구백 메가헤르츠 수동형 알에프아이디 태그 기술을 이용해 별도의 전원 공급 장치가 필요 없으며 필름 피씨비 등을 이용해 얇고 유연합니다. 휘어지기도 해 휴대성도 높습니다. 최근 있었던 해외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즉 에스엔에스의 악성 코드 유포에 이어 미투데이 등 국내 서비스에서도 악성 코드가 퍼져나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윈도우 업데이트 파일 등으로 위장한 악성 디엘엘 파일 등이 새로운 좀비 피씨를 양산해내고 있다고 이스트소프트는 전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을 통해 갤럭시 S를 판매 중인 삼성전자가 팔월에는 엘지 유플러스에서 갤럭시 U를, 구월에는 케이티에서 갤럭시 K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갤럭시 K는 삼 점 칠 인치 에이엠오엘이디 디스플레이에 안드로이드 이 점 이 프로유 버전이 운영체제로 탑재된다고 케이티의 한 관계자는 밝혔습니다. 블리자드는 지난 이십칠일 스타크래프트 투의 오픈 베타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이번 서비스는 한국 게이머들만을 위한 혜택이며 일정 기간 멀티와 싱글플레이 모두를 무료로 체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스트리트 파이터 쓰리 서드 스트라이크에 온라인 대전 기능이 추가될 것이라고 캡콤은 밝혔습니다. 또 캡콤과 반다이 남코 게임스는 스트리트 파이터와 철권의 캐릭터가 서로 대결하는 게임을 개발 중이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피에스쓰리와 엑스박스 삼백육십으로 출시되며 출시 시기는 미정입니다. 행정안전부는 주민등록번호 이용 내역을 무료로 확인할 수 있는 주민번호 클린센터 서비스를 지난 이십구일부터 시작했습니다. 주민번호 도용 여부를 파악해 최근 만연하고 있는 해킹으로 인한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이어서 각 분야의 이슈와 트렌드를 전문 기자에게 직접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휴대폰 전문 이진 기자를 만나보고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요즘 최대 이슈인 스마트폰에 대해서 좀 궁금한 게 많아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찾아왔습니다.
네. 음, 네, 잘하셨어요.
네, 어, 근데 이게 다 뭔가요? 미리 준비를 해두신 것 같은데.
어, 제 책상에 있는 걸 일단은 다 가져와 봤어요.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드로이드 폰이 네 종이 있고 아이폰도 있고 뭐 블랙베리 폰도 있네요.
음. 어, 이 제품들 중 몇 가지를 가지고 최근에 어떤 테스트를 하셨죠? 네.
그 안드로이드 폰 사 종 여기에 있는 이 네 개의 제품을 가지고 실제로 이 제품이 얼마나 빨리 구동이 되는지 그 테스트를 진행을 했는데요.
음, 음, 네.
뭐 테스트한 내용 같은 경우에는 음, 맵 파일, 이제 와이파이 수신 환경에서 맵 파일을 어떤 제품이 빨리 읽어드리느냐, 그리고 인터넷 창은 얼마나 빨리 띄우느냐, 뭐 이런 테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음, 음. 아, 지난주 알짜뉴스에서도 간략하게 요약을 해서 그 부분은 소개가 되긴 했어요. 근데 일단 기자분을 모셨으니까 어떻게 결과가 나왔는지 다시 한번 설명 좀 해주시죠.
예, 이번 테스트는 그 무선 에이피와의 그 휴대폰 간 거리가 이제 십 미터일 때와 바로 옆에 있을 때를 나누어서 테스트를 진행을 했고요.
음,
실제 십 미터 거리에서 테스트를 하니, 어, 의외로 갤럭시 S가 굉장히 성능이 나빴고, 어, 베가폰이 개자, 가장 빠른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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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소니 에릭슨 폰도 굉장히 빨랐고요. 근데 또 무선 에이피와의 거리가 가까워지자 갤럭시 S가 굉장히 빠른 속도를 냈어요. 그래서 거의 뭐 일 등을 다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어, 음, 아,
그러니까 여기 테스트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무선 에이피와의 거리가 멀거나 가까울 때 갤럭시 S는 편차가 굉장히 심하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스마트폰들은 그렇지 않고 갤럭시 S가 유난히 에이피와의 거리에 따라서 큰 차이를 보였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 주에 또, 따, 또 거기에 더해서 실험을 한 번 더 하셨다고 하는데 그건 어떤 실험이었나요?
네, 뭐 사실 기사가 나간 다음에 많은 독자분들이 어, 의문을 많이 제기하셨어요. 진짜 그러느냐, 사실이냐, 믿을 수 없다. 아, 그래서 동일한 갤럭시 S폰 세 대를 제가 수-, 수배를 해서 테스트를 다시 진행을 해봤고요. 뭐 테스트 결과는 기사를 보셨겠지만 역시나 일 차 테스트 결과와 비슷한 모습이었어요. 거리가 멀자 갤럭시 S는 굉장히 속도, 다운로드 속도가 늦어졌고요. 가까워지자 또 빨라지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뭐 벤치마크 툴을 돌려서 나온 수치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 부분은 확실히 인정하실 수 있겠네요.
네, 그럼 많은 분들이 이번 테스트를 보고 좀 실망하는 분도 있었겠고 오히려 또 스마트폰을 고르는데 좀 더 객관적인 정보를 얻어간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도 그 중에 한 명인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스마트폰을 이제 제가 살 거거든요. <laughs> 스마트폰을 고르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이 많아요. 그래서 어떤 걸 어떻게 골라야 할지 좀 기자로서 좀 그런 기준을 좀 저에게 추천을 좀 해주시죠.
음. 뭐 기본적으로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제품은 정말 스마트한 폰이에요. 그러니까 뭐 예전 같으면 전화 스-, 걸고 문자 왔다 갔다 하고 이 정도만 쓰는 게 전화기였다면 이제는 정말 생활 속에서 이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제품이 스마트폰인데, 현재 시장은 두 가지 진영으로 나눠져 있어요. 아이폰, 애플 계열의 아이폰이냐 아니면 구글 진영의 안드로이드냐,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뭐 현재 구매를 하신다면 그 다양한 앱을 사용하고 싶다면 아이폰을 구입을 하시는 게 좋고, 그 다양한 제품 라인업을 원한다, 선택권을 더 갖고 싶다 이러면은 안드로이드 폰이 좋습니다. 그리고 뭐 안드로이드 폰으로 가게 되면 각 제조사별로 나와 있는 제품들이 디자인도 다르고 뭐 성능도 다 제각각이고 선택권이 상당히 넓죠. 뭐 유아이에 좀 더 치중한 제품들도 있고요. 그런 부분은 자기 취향에 맞춰서 고르시는 게 상당히 좋죠.
네. 아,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한 게요.
네.
아이폰 포가 아직 우리나라에는 등장을 하지 않았지만 구경할 수 있는 곳이 몇 군데 있다고 들었는데 어디서, 어디서 <laughs> 가야 실물을 볼 수 있는 건가요?
예, 그 아직 출시는 되지 않았지만, 어, 아이폰 포를 볼 수 있는 곳이 국내 그 두 곳에서 있는 것 같아요. 그 케이티가 어차피 유통을 하, 하기 때문에 늦어지긴 했지만 그 케이티 본사 일 층에 가시면 구경을 하실 수 있습니다. 뭐 위치는 광화문역과 붙어 있기 때문에 혹시 지나신다면 거기를 방문하면 좋고요. 그리고 그 온라인 쇼핑몰 중에 라츠라고 하는 업체가 있어요. 그 업체에서도 그 아이폰 포를 진열을 하고 있어서 사용자들이 가서 구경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요즘에도 계속해서 스마-, 스마트폰 이외에도 휴대폰이 계속 출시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앞으로도 이쪽 정보, 좋은 정보 그리고 좋은 테스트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
네, 고맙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팅크웨어가 쓰리지로 인터넷 접속이 가능한 통신형 쓰리디 내비게이션 아이나비 티엑스를 선보였습니다. 칠 인치 엘씨디에 구백 메가헤르츠 씨피유를 채용했고 씨씨티비 교통 상황을 팝업창으로 볼 수 있습니다. 도난 방지 서비스 기능도 탑재했습니다. 케이티를 통해 쓰리지 더블유씨디엠에이 서비스 이용이 가능합니다. 트레이딩 포스트는 사용자의 손에 맞게 그립감을 조절할 수 있는 마우스와 버튼에 불이 들어오는 키보드를 출시했습니다. 사이보그 알에이티 마우스는 엄지손가락과의 간격과 손안의 마우스 크기, 새끼손가락의 위치 등 무게추의 조절이 가능하며 네 가지 버전으로 구성됐습니다. 사이보그 키보드 브이 세븐은 레드와 그린 색상의 조명과 열두 개의 커스텀 키가 장착됐습니다. 이번 주 소식은 여기서 마칩니다. 저는 팔월의 첫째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